안녕하십니까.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 TV 오늘은 The New York Times, Friday, March 15th, 2019, 3월 15일 금요일자 뉴욕타임스 일면머리 기사 세 가지에 대한 맛보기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Senate rejects border emergency declaration. Trump responds veto. 상원이 거부했다. 퇴짜를 놓았다. Border Emergency Declaration, 국경 비상사태 선포를 퇴짜를 놓았다. Trump responds veto. 트럼프는 여기에 대해 거부권이라고 응답했다. With the vote, 이 표결로 the Senate delivered a bipartisan rebuke to what lawmakers deemed executive overreach by a president determined to build a border wall. 이런 표결을 함으로써 with the vote, the Senate 상원은 deliver, deliver는 전달하다, 전했다. A bipartisan rebuke. Bipartisan은 양당 합의에 의한, 그냥 partisan 하면은 당파적인, 정파적인 이런 말이고 bipartisan 하면은 양당 합의에 의한 rebuke 견책, 질책. 어디에 대한 to what lawmakers deemed 의원들이, 미국 의회 의원들이 deemed는 뭐뭐라고 생각하다, 뭐뭐라고 여기다. Executive overreach, executive overreach는 행정권 남용, overreach는 남용, 너무 지나치게 넘어가는 거, 선을 넘어가는 거. 누구에 의한? By a president, 대통령에 의한 determined, 결심한, 작심한 to build a border wall, 국경 장벽을 세우기로 작심한 대통령에 의한 행정권 남용, 행정권 남용이라고 의원들이 생각한 이것, 즉 뭡니까? 이 국경 비상사태 선포, 여기에 대한 양당 합의에 의한 질책을 전했다, 전달했다. But the results was not overwhelming enough to override President Trump's promised veto, which would be his first. 그러나 이 결과는 overwhelm 압도적인, 압도적이진 않았다. Enough 뭐뭐 할 만큼 to override. Override는 위로 넘어가다, 깔아뭉개고 넘어가다, 무효로 하다, 뒤엎다. 대통령, President Trump, 트럼프 대통령의 이미 약속한, 이미 <clears throat> 공언한 거부권, 너희들이 그거 하면 내가 반드시 거부권을 행사하겠다 라는 이 거부권을 이 무효로 할 만큼, 그만큼 충분히 압도적이지는 않았다. Which would be his first. 근데 이 거부권을 만약에 트럼프 행사하면은 이것은 거의 첫 번째 거부권이 될 것입니다. 자, 옆에 표결 상황을 한번 보시죠. Senate vote to block emergency declaration. 비상사태 선포를 막기 위한 상원의 표결입니다. 하원에서 이미 벌써 통과했고, 자, 상원에 보시죠. 공화당이 53석, 민주당이 47석입니다. 상원의 의석이 총 100명.
그 중에서 공화당의 12표 이탈표가 나왔습니다. 트럼프에 대한 그런 반란표가 12표가 나왔습니다. 민주당은 몽땅 47% 다 찬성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59대 41, 뭐 거의 60대 40이죠. 그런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면 이 거부권을 뒤집기 위해서는 3분의 2가 필요한데 3분의 2는 67석입니다. 3분의 2 하면 67, 66.66 이렇게 나오면 67석입니다. 여기 8석을 더 보태야 되죠. 뭐 거의 불가능하다 봐야 되죠. 예, 그래서 그러나 불가능하지만 일단 이것이 이제 법원에 여러 법원에서 이미 소송이 걸려 있습니다. 이것은 헌법을 위반한 것이다. 이렇게 해서 각종 지금 법원에서 소송이 걸려 있고 그 소송 사건의 그 판단에서 이 상하 양원의 이런 결의, 이 그 비상사태 선포는 잘못됐다라는 이 결의, 공화당까지 이 가세한 이 결의, 이것이 상당히 판사가 판결을 하는데 아마 큰 참고 요인이 그 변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상당히 중요한 것이 하여튼 12명의 상원 의원 이탈표가 나왔다는 것이 트럼프에 대한 반대표가 나왔다는 것이 이게 트럼프로서는 굉장히 뭐 좀 뼈아픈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다음 기사. Boeing works to manage a crisis with unknown cost. 보잉사는 일하고 있다. To manage. 이것을 잘 헤쳐나가려고, manage 하려고, 관리하려고 a crisis, 위기, with unknown cost. 자, unknown 하면 알려지지 않은 비용, 알려지지 않은 비용을 가진 위기. 즉 비용이 얼마나 들지 알 수 없는 위기를 말합니다. 자, 이걸 말하죠. 이걸 말하는데 이거 지금 제가 대충 실제 기사를 보니까요. 단기 비용, 그러니까 이제 한 3개월 정도 같으면 해결될 걸로 봅니다. 지금 뭐 거의 전 세계 한 350대 정도 되는 항공기가 거의 지금 비행 금지가 됐습니다. 미국까지도 지금 비행 금지가 된 상태에서 3개월 정도 이제 이 문제 해결에 걸린다 하면요. 한 15억 달러 정도 비용이 든다고 예상됩니다. 한 1.5조 원, 1.6조 원 정도죠. 그 정도 예상이 되는데 뭐 이건 큰 돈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보잉사의 연간 영업 수익이요. 이 매출이 아니고 영업 수익이 뭐 일단 최소 1천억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뭐 한 100조 이상입니다. 100조. 1년간 영업 수익 100조 이상이니까 1.5조 이 정도는 뭐 써도 큰 문제가 없죠. 없는데 이제 정말 중요한 거는 아까 unknown cost 했죠. unknown. 알 수 없는 비용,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이 지금 그 737 맥스 8 이게 주문 이미 확정된 게 4,600대입니다. 4,600대. 이미 뭐 상당한 그 선수금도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이 4,600대 총 매출은 5,500억 달러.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 한 560조 뭐 정도 되겠죠. 560조. 네, 이 정도 이게 흔들리면 곤란하죠. 근데 지금 뭐 이제 이미 구매 그 주문한 확정한 항공사들이 쉽게 이걸 떠날 수 없는 것이 이미 선수금을 내서 그 선수금을 돌려받기가 쉽지가 않고 또 그 돌려받고 간다고 해봐야 다른 데 만들 데가 없습니다.
지금 뭐 세계 항공기 그 제작 시장은 거의 두 회사가 독점하고 있습니다. 보잉과 유럽의 에어버스사. 에어버스는 유럽이 합작으로 만든 그런 항공회사인데 에어버스사. 그 에어버스사도 지금 주문이 꽉 차가지고요. 그 주문해봐야 언제 만들지 모릅니다. 한참 걸립니다. 뭐 1년, 2년, 뭐 이렇게 뭐 수년 이렇게 걸리기 때문에 거기 쉽게 갈 수 없는 상황이라서 지금 상당히 어렵지만 그러나 하여튼 이 B737 맥스 8에 대한 항공사들의 그런 그 신뢰가 완전히 무너져 버리면 그렇게라도 하겠죠. 예, 최악의 경우에. 그래서 지금 이게 문제입니다. 5,500달러 이미 4,600대가 주문이 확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게 흔들리면 참 곤란한데 이게 지금 unknown cost입니다. 알려지지 않은 비용이죠. The company will probably be able to manage the short-term cost of the grounding of its 737 MAX aircraft after Sunday's fatal crash in Ethiopia. 자, 이 회사 보잉사는 아마도 할 수 있을 것이다. Manage, 뭐 충분히 헤쳐나갈 것이다. Manage 헤쳐나가다, 관리하다. The short-term cost, 단기적인 비용입니다. 한 3개월 정도. 이 비용에는요. 일단 그 항공사들이 3개월 정도 <clears throat> 비행기를 못 띄우니까 임대를 해야 되겠죠. 그 노선을 살려야 되니까. 그 임대 비용이 뭐 한 3개월 같으면 한 대당 한 뭐 100만 불 정도로 본답니다. 한 10억 정도 이렇게 보고. 또 그리고 결함을 다 고쳐줘야 됩니다. 이제 3개월 내에 다 고쳐줘야 되고 결함이 만약 이번에 발견되면 고쳐줘야 되고 또 뭐 그 이번 승객들 손해배상 소송 나올 것이고 그 말고도 여러 가지 비용이 많습니다. 많아서 한 아까 1.5조 원 정도, 한 15억 달러 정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건 뭐 충분히 관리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죠. Manage 헤쳐나가다. 어떤 비용, 737 맥스 aircraft의 그런 비행 금지, Grounding, ground는 땅에 그냥 있게 하는 겁니다. 뭐 하늘로 못 가게 하는 거죠. 그라운드. 이게 이제 뭐 외출 금지라 말도 있지만 여기서 하여튼 비행 금지입니다. 비행 금지 단기 비용 이것은 어떻게 해나갈 수 있다. 예? After Sunday's fatal crash in Ethiopia. 에티오피아에서의 일요일에 있은 이런 치명적인 그런 추락 사고, 승객이 몽땅 다 죽었습니다. 158명입니까? 다 죽었는데 이런 사고 후에 이런 단기 비용은 관리할 수가 있다. 그러나 the bigger question, 더 큰 의문은 이것입니다. Whether airlines lose confidence in the company's best-selling jet. 항공사들이 신뢰를 잃어버리느냐. 이 회사의 가장 잘 팔리는 가장 핫한 항공기 B737 MAX 8 여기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면 이건 정말 곤란합니다. 여기에서 앞으로 뭐 수익이 그야말로 수백조, 수백조가 나올 텐데 어떻게 보면 뭐 1,000조 이상 지금 이미 받아놓은 게 한 550조 정도 이렇게 되니까 주문 받아놓은 게 뭐 장기간으로 보면은 뭐 수천조가 될 수도 있겠죠. 어마어마한 숫자인데 그 항공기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면 그런 게 다 사라져 버립니다. 그럼 뭐 상당히 그야말로 작살 나는 거죠. 예, 아주 곤란합니다. 보잉사가 연간 뭐 연간 영업이익이 뭐 한 100조 정도 된다 하더라도 장기간 그렇게 닥쳐오는 그런 수익 감소는 감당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자, 이것은 이제 그 현장, 이번 이티오피아 현장에 이렇게 그 꽃다발을 세워놓은 위령탑이죠, 일종의 그런 모습입니다. 자, 다음 기사. Facebook's data deals are under criminal investigation. 페이스북의 데이터 deal 하면은 이것은 이제 데이터 거래를 말합니다. 밑에 나옵니다. 이런 그 아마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소니 이런 회사와 데이터 거래를 해서 그 페이스북의 데이터를 이 회사들에게 다 공개를 해버리고 그야말로 고객들이 전혀 승낙하지 않는 그런 이제 거래를 해서 막대한 이익을 챙겼겠죠. 자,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미국 검찰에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Under 하면 뭐뭐 중이다. Criminal investigation, 형사적인 수사입니다. 이건 이제 뭐 손해배상을 하는 정도가 아니고 이것은 구속이 되고 뭐 이제 그런 상황이 나오겠죠. 자, 이미 뭐 저 이 그 페이스북의 기술 담당 임원이 이미 사표를 냈습니다. 사표를 내고 또 한 사람 또 사표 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뭐 서서히 그 반응이 나타나겠습니다. Federal prosecutors are conducting a criminal investigation into data deals Facebook struck with some of the world's largest technology companies, including Amazon, Apple, Microsoft, and Sony. 여기까지. 자, 연방 검찰이 are conducting, 지금 진행하고 있다. A criminal investigation, 형사적인 수사입니다. Into data deal, 데이터 거래. 페이스북이, 자, 여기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되어 있고, 페이스북이 struck 하면 이것은 우리말 타결하다. 우리도 치다죠. 여기도 영어도 struck입니다. Strike, struck, struck. 자, 타결한 누구와? Some of the world's largest technology companies. 세계 최대의 기술 회사들과 타결한 그런 데이터 deal, 여기에 대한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자, 그런 세계적인 최대 기술 회사들이라면은 including 포함하여 Amazon, Apple, Microsoft, and Sony 이런 회사들을 포함하여 자, 수사를 하고 있는 intensifying, 이거를 이제 더 강화하고 있다는 말, intensifying. Scrutiny 하면 이것은 정밀 조사 of social media giants. Social media giant 하면은 이 페이스북을 봤습니다. 소셜 미디어 SNS 거대 기업이죠. Giant 거대 기업의 business practice 하면은 거래 관행, 영업 관행을 말합니다. 영업 관행에 대한 정밀 조사, 이것을 더 강화하고 있다는 말. 자, as는 뭐뭐 하는 와중에, 자, it seeks, 여기 it은 Facebook, Facebook seeks to rebound 하면은 이것은 재기를 꾀하다입니다. Rebound는 재기하다입니다. From a year of scandal and setback.
2018년대 뭐 의회에 불려나와서 증언도 뭐 여러 차례 하고 난리가 났었죠. 이런 그 데이터 이 저 개인정보 노출 이런 관련해서 1년간의 그런 스캔들과 그런 비리 조사와 setback은 이것은 이제 뭐 후퇴 차질입니다. 그 회사로서 큰 차질이죠. 이런 걸로부터 재기하려고 이 페이스북이 지금 그 노력하고 있는 가운데 그런 것을 재기를 꾀하는 가운데 이런 그 엄청난 수사가 벌어지고 있다 이런 말. 자, 여기는 페이스북의 본사입니다. 캘리포니아에 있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해설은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불금 행복하고 건강한 불금 되십시오. 감사합니다.